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쌤박쌤의 오쌤입니다. 망하는 자소서가 되는 세 번째 이유 알아보겠습니다. 자소서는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되는데 여러분의 자소서는 구체적이신가요? 당연히 구체적이라고 말하겠지만 구체적이지 않는 자소서가 더 많습니다. 글자 수는 다 채워졌는데 한 가지를 깊게 작성하기보다는 단순히 나열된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자소서를 구체적으로 작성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소서의 구체성은 바로 경험의 구체성입니다. 한 자소서의 예를 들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서빙으로 8개월간 일을 했습니다. 보통 5시간 넘게 서 있는 업무로 힘들지만 고객에게 항상 웃으며 친절하게 도움을 드려 점장님께 인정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얼핏 보면 구체적으로 작성한 것 같지만 이것은 경험을 나열한 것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구체적으로 작성돼야 되는 부분은 점장님께 인정받은 내용, 즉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고객에게 친절하게 도움을 주었는지가 나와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빠졌죠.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이 빠진 경험에서는 그 사람의 가치관이나 역량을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궁금증이 하나 생기네요. 왜 가치관이나 역량을 알아야 할까요? 자소서를 보는 이유가 기업에 맞는 인재를 찾기 위함이므로 기업의 가치관과 맞는지 지원자의 가치관을 확인하는 것이고, 직무에 필요한 인재를 뽑기 위함이므로 직무 기술과 더불어 일을 잘할 수 있는 역량을 보는 것이죠. 따라서 자소서에서는 그 사람의 가치관과 역량이 잘 보여야 하는데 단순히 고객에게 도움을 드려 점장님께 인정받았습니다 라는 말로는 역량이 표현됐다고 얘기할 수 없고요. 또 이것을 신뢰할 수 없겠죠. 즉 주장을 뒷받침하는 경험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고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주장한 내용을 정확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자소서의 구체성은 경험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여 가치관이나 역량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경험이냐 보다는 그 경험 속에서의 해결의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세 번째 이유 알아봤습니다. 오쌤박쌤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